자두를 드리려고 갖고 오셨는데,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추석 때 맞춰갖고 나갔으면 좋았을 건데 너무 늦은 것 같아서 왜 이렇게 늦게 됐나요?
네, 아, 이게 자두.
어, 저희가 작년에는 팔월 이십사일부터 수확을 했어요.
팔월 이십사일이요?
그래서 올해도 구월 초쯤이면은 충분히 익겠다 싶어서 원래는 그때부터 수확을 하려고 했거든요.
네.
근데 이 추희자두가 가을 들어가면서 익는 자두인데 일교차가 낮과 밤의 일교차가 이제 밤에 춥고 온도가 낮아지고 한낮에는 온도가 높아야 얘네들이 익는데요.
네. <gasps> 네.
근데 올해 처음으로 이제 일교차가 안 떨어진 거예요, 밤에.
어머, 어머.
그래서 얘네들이 익지를 않고 계속 커지는 거예요. 푸릇푸릇푸릇하게. 그래서 저희도 당황을 했어요.
어머, 어떡해.
그래서 나무에서 자두가 익는 걸 기다리고 기다려서 수확을 했더니 이제 추석이 바로 한 이틀, 삼 일
<laughs> 어머, 어떡해.
음, 그러면 끝까지
앞이었던 거죠, 그때.
아.
이제 이 맛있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다리다가,
네, 그렇죠.
아, 근데 따면 안 돼요?
야,
푸릇푸릇할 때?
푸릇푸릇할 때 보통 이제 시중에 나가서 드실 수 있는 슈퍼에서 만나는 추희자두는 아예 새파랄 때 따는 경우들이 많아요.
따요?
그렇게 해야지 어 이제 배송할 때도 자두가 상처가 덜 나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먹어보니까 아예 파랄 때 따서 후숙시키는 것보다 그래도 나무에서 조금 붉게 변한 뒤에 따는 게 맛이 훨씬 좋고 향도 좋더라고요.
음.
어, 그래서 기다리셨군요.
네, 그래서 네, 엄청 기다렸어요.
아니, 추희 자두가 달라요? 일반 자두하고?
이제 추희라고도 하고 추이라고도
추희 자두? 추희. 네.
아, 그쵸.
하는데 가을 자두, 뭐
어, 가을추.
가을 추희.
가을 아가씨, 가을의 기쁨, 뭐 부르시는 분마다 한자는
어,
아, 아.
다양하게 붙이긴 하시더라고요.
네.
근데 드셔보시면 그 알, 알고 계신 자두보다 훨씬 향과 향이 있고 맛도 풍부하다는 걸 알 수 있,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음, 음. 네, 한번 먹어봐야겠네.
지금 네네.
이게 소, 중, 대입니다. 아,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먹어봐야겠네요.
네. 네.
네.
<laughs>
한번 드셔보세요, 업장님.
네. 아, 제가, 제가 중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중간에 먹어보십시오.
새콤하실 겁니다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
이게 이렇게 해도 따질 것 같기도 한데.
안 돼.
따져요.
아, 그래.
따질걸요?
한번.
오! 오!
맛있어?
새콤하네.
지금 새콤하죠?
오!
새콤하고 달달함도 느껴지실 거고 이 향도 느껴지실 거예요.
어, 저도 새콤한 거 좋아하거든요. 야, 우리 엄마 되게 좋아했다.
<gasps> 진짜 맛있다.
근데 신 거 좋아하는 사람, 싫어하는 사람들은 뭐 좀, 좀 싫어하겠네요.
많이 쉬나요? 그렇게 쉬지는 않을 텐데.
아니요, 많이 안 쉬어요.
음.
<laughs> 지금
어, 맛있다.
음.
이렇게 자두가 씨, 씨까지 다 갈라지거든요.
아삭아삭.
그 씨에 이렇게 과육이 하나도 남지 않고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이게 자두가 익었다는 소리고요.
아.
보통은 추희자두는 이제 이렇게 배송이 되고 집에서 더 후숙을 해요.
와. 음.
그러면 이게 과육이 부드러워지면서 물었을 때 과즙이 쭉쭉 막 이렇게 흘러 넘칠 때가 되면요, 설탕이에요.
어우, 지금 먹, 먹는데 막 과즙이 막 쭉쭉 떨어지네, 막.
너무 맛있어.
<laughs> 근데 여기서 더 이제 과즙이 더 흘러 이렇게 내리게 돼요.
아우. 그래요? 야, 진짜 맛있다. 맛있, 맛있지, 진짜로.
<laughs> 새콤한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껍질 깎아서 드시기도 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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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껍질을 깎으면 또 다른 맛이 나거든요.
아, 아, 맛있다.
음, 너무 맛있다.
음, 감사해요.
눈이 떠진다. 어, 내가 지금 피곤했는데, 어, 눈이 확 뜨네. 아,
그러니까 이렇게 땀이 주르르 주르르 흘러.
감사해요.
아 진짜 맛있어요. 거짓말이 아니고.
음.
이거 어쩌다 하나 맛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야. 이것도 맛있어.
그래?
가, 이거.
<laughs>
어. <laughs> 음, 인터뷰를
음.
근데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이거를 냉장고에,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냉장고에 바로 넣으시면 되는데 당도가 오르길 바라시는 분들은 상온에 이에서 삼, 사 일 정도 놓으면
했습니다. 네. 네. 어. 음.
음.
얘네들이 좀 말랑말랑해지거든요.
아, 그래요?
얘네들가 지금 어제 수확한 애들이에요.
어제 수확한 거라서, 아,
네, 네, 네. 그래서 그렇게 말랑말랑해지면은 정말 당도가 올라요.
그래요?
추희자두.
<gasps> 지금도 엄청 맛있는데?
그래서 심할 이제 맛있게 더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 주?
다, 어,
뭐 그냥 베란다에 방치 뭐 이렇게 해놨다가 먹으면은 추희자두는 여기 윗부분이 이게 쪼글쪼글해지면 당도가 가장 오르거든요.
네. 아, 네.
지금 이게 어제 수확한 거기 때문에
아,
탱탱하네.
완전 신선한 상태예요.
네.
어.
여기 쪼글쪼글해질 때 기다렸다가 이제 먹으면은 그때는 꿀, 그냥 설탕물 같은 느낌이에요.
네. 아, 꿀, 야, 좋습니다.
어, 맛있겠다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.